푸파 맥주 푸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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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파.
나 오늘 맥주 푸파 할 거야.
아, 즐거웠짱. 아직 공항입니다.
아직 가기 전.
비행기 저 홍콩 에어라인 탔어요. 이런 빵도 줍니다. 맛이 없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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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공짜 맥주 제일 맛있어요. 냠! 벌써부터 설레는 맥주.
이 하얀색 병 잘했죠?
다이어트 한다고 맥주 안 마시다가 폭주하는 중.
무료 맥주. 술을 무료로 먹을 수 있는 비행기 너무 좋다.
여기 각튜브 온 곳, 각튜브랑 강민경 온 곳. 맥주 진짜 맛있어요. 진짜 무슨 맛이냐면
맥주 맛있다. 한남동 그 회전율 좋은 맥주집에서 먹는 생맥 맛.
그렇습니다. 그런 맛.
그래? 어디? 짜자잔. 이거 뭐냐면 맛조개 볶음? 강매당했어, 강매. 중국 음식, 중국 음식.
이거 맛있어요. 하나에 얼마지? 6,000원인가? 앞에 한국인들이 crab 나눠줘서 crab 먹었는데 별로예요, 별로. Crab 먹지 마. Crab 먹지 마. 아무쪼록 맥주가 대박 맛있었다는 맥주 진짜 맛있었어. 우, 짠날. 모닝 딤섬 푸파. 모닝 푸파. 딤섬 is here이에요. 딤섬 is here.
이게 egg yolk 모시기 모시기. 이게 하가오. 이게 crispy 창선. 이거 너무 맛있었어요. 딤섬에서 먹어봤는데.
포크.
쇼마이. 이거 먼저 먹어봐야지. 이거 먼저 먹어야지.
근데 여기가 막 맛집이라는데 다들 이 정도는 하지 않나?
뜨거워. 이게 달고 짜가지고 되게 맛있었거든.
이게 달대. 간장이 달라.
근데 간장이 아니라 카레 소스일걸?
그래.
아니 베지터블인가?
한국이 더 맛있네요. 한국이 더 맛있었어요. 크리스피 창펀.
밀크티 1등 했대요. 1등. 더워. Please order to cash. 이렇게 cash 없는데. 무튼. Thank you. 짜잔, 밀크티. 1등 밀크티, 홍콩 우유, 홍콩 에그타르트, 첫 에그타르트. 엄마예요. 안녕, 엄마.
엄마랑 마미 와플, 마미 팬케이크.
엄마랑 사진 너무 못 찍어서 홍콩 혼자 온 거 할 뻔.
그 와플 만드는 거 직관하기.
진짜 egg, 진짜 홍콩 egg 와플.
감자탕 찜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게 20달러인데 아이스크림 추가도 20달러예요. 2025 미슐랭 3센 태국 음식점. 너무 시끄러워.
진짜 개 시끄러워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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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럽고 웨이팅 1시간 반 했어.
미슐랭 너무 힘들다.
완전 그냥 태국 포차야, 태국 포차.
맛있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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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넛 너무 별로. 코코넛 너무 싫어. 옛날
여러분, 프렌치 토스트 먹으러 가요. 오픈런 아닌데? 아침 먹으러.
아, 오스트레일리아 밀크 팩토리인가? 그런데 이름이 왜 오스트리아인지 모르겠다는.
무슨 맛이지?
너무 맛있어서 마지막에 한 번 더 갔어요.
따뜻한 커스터드 크림 맛.
저는 저 찬 우유 푸딩이 더 취향이었어요.
커스터드?
랑풍유엔보다 맛있음.
이게 아닌 것 같긴 한데.
여기가 더 맛있음.
달아.
완전 혈당 스파이크. 혈당 스파이크.
달고 달고 단 거 맛. 이렇게 소금을 살짝 뿌려 먹어보세요. 존맛. 95달러. 이렇게 먹으면 95달러.
저 먹기만 하지 않았어요. 저 소화도 시켰는데 여기 인형 저거 너무 귀여워. 저 결국 못 보았지만 다음에 가면
아, 이거 없지. 돈 없죠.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안 돼, 안 돼. 이게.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안 돼. 안 돼.
또 먹으러 막망키 누들에 왔어요. 에그 누들. 한국 에그 누들이 제일 맛있고요.
안에
맛이 없다는 가지 마시라는, 가지 말라고 막 옆에서 계속 속삭여주고 싶은 누들이 맛이 없어요.
있어요. 보시면 이게 완성. <laughs> 짜라잔. 응.
응.
완탕을 참기름에 잘 굴린 맛. 이게 제일 맛있었다.
나도. 미파 미파 미슐랭 푸파. 저 밥 먹으러 왔어요. 또 밥 먹으러. <laughs> 밥을 맨날 먹어. 여기 이거 보면서 먹을 거야. 얼굴이 좀 빵빵해진 것 같나요? 1일 3만 보 걷는 아주르 왔어요. 이거 보려고 왔어요. 마파두부 좋아하는데요. 북경오리 반마리 시켰는데 언제 나오는지 배고파요. 이거 그리고 이거 먹을게요. 사진이 너무 안 예쁘게 나와서 약간 스트레스 받지만 괜찮아요.
이건 종이고요. 밀전병에, 아, 나 이거 달라고 말할래. I wanna get some Korean small menu. Small menu. Yeah, Korean small like Korean. Oh yeah, right. Thank you.
자, 스텝 1 밀전병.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야경이 눈에 보이지가 않네. <laughs> 이렇게 먹으래요.
맞냐고. 이렇게 큰 거 맞냐고.
아니, 북경오리 먹기가 이렇게 힘든 거라니.
이게 생각보다 맥주 안주로 진짜 좋거든요. 저 소스를 많이 바르면 완전 맥주 안주 너무 맛있어. 오늘 진짜 맥주 먹어야겠다.
저 마파두부 진짜 좋아하거든요.
마파두부. 응. 마파두부. 응. 마파두부 맛있네. 자, 북경오리 이트. 북경오리 이트 갑니다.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엄마, 껍질 하나. 세 개째.
이거 추가하면 6,000원 내요, 6,000원.
이거 세트에 28달러.
오시. 저 지쳤어요.
마지막.
4인째.
저희 찻잔 샀잖아요.
여기 완전 중국인 맛집. 파인애플 번. 이렇게 눌러 먹어야 된대요. 눌러서.
아침 먹. 파인애플 번.
잘 먹는다고 소문나서 이제 부끄럽지 않게 먹어.
맛있어. 하나 더 넣어야 돼. 파는 것처럼 먹을라.
이건 그냥 시켰어요. 배 채울라. 남이 만든 샌드위치요.
달아. 남이 만든 샌드위치. 이게 홍콩 두유라는데 맛있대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로우 슈가 믿거야 믿거.
잘못 샀나?
로우 슈가 믿거.
부자들은 요거트를 먹어.
등산 왔어요. 근데 부자 동네라서 비싼 요거트를 사봤습니다.
유자 요거트, 체스넛 요거트.
물론 1+1이죠.
이것도 근데 리치인가? 망고 먹어봐. 응?
이건 뭐야?
무슨, 아, 밤이네. 밤.
캐슈넛이랑
응. 유자.
쉬었었잖아.
응. 화장품 맛 나.
6달러 같은데 12달러인 맛.
하나 먹어볼까?
<laughs> 저는 기교 안 부린 에그타르트 좋아해. 에그 비린맛 나는. 이건 유명한 데 건데, 사실 이런 맛은 좀 그냥 그래.
마지막 저녁. 여기 백종원 있다 그랬는데 여기 백종원 있어요. 마지막 저녁. 엄마가 중국인 맛집 가기 싫다 그랬는데 한국인 맛집.
마지막 밤이잖아.
맥주. 이게 제일 맛있어요.
진짜 잘 따랐는데 구경.
굴전 먹을 거야. 굴전. 저 이번 겨울에 굴 엄청 많이 먹음. 굴살인마.
여기에 굴전 방식이래요. 이게 백종원 왈. 잡아봐.
빠라바람빠. 나 오늘 맥주 푸파할 거야.
여기는 이 소스가 킥이에요, 진짜.
굴전.
너무 맛있어. 데리고 오고 싶었잖아.
응. 저희 오이 황가 시켰어요. 오이 황가. 오이 헤이러 민다마. 비프 솥밥 시켰는데 에그 추가했어요.
껴오리 먹을 때 오이 아껴 먹었는데 여기서 오이 푸파 10 나와요.
얼마지? 6,000원? 많이도 안 주고. 아, 나 이거 오이 잘 만드는데. 이염. 응. 내가 만든 게, 이거 좀 말아. 사람이 많아졌네.
갑자기 우리 빨리 시키길 잘했다.
응.
카도라 베이커리 뭐 이게 되게 유명해서 막 줄을 엄청 서서 먹는데 줄을 서는 건 진짜 왠지 모르겠다.
업.
아니야.
근데 얘가 생각보다 탱탱하다.
그니까.
그래서 그냥 싸줬나 봐.
아무튼 망고 푸딩 and 우리 대형 물티슈 가져온 거.
뭐지?
블랑 브릿, 블랑 브릿. 제가 샴페인 참 좋아하잖아요. 비싸서 못 먹을 뿐. 블랑 브릿 맛 soy cheers. 향이 많네. 에그 푸딩 먹어보겠어.
향이 약간 단 향이 되게 많이 나는데. 이거 뭐가 들어간 거지? 캐러멜.
디저트 먹으면서 디저트 얘기 중. 우리 일상입니다.
아니 그 달걀 속에서? 달걀 속에서? 약간 밀가루 같은 그 처음에 먹은 에그타르트 있잖아. 베이커리 샵 여기 있죠. 그 거기는 전지분이 맛이 너무 맛있어. 그 가짜 우유 맛.
뭔가 봐, 그치?
옛날이랑은 진짜 다르지.
옛날에는 진짜 먹고 진짜 맛있었는데.
그니까. 그때는 어딜 가서든 먹어도 맛있었어.
그
Cheers.
그냥 우유다 생각하고 먹어요.
집. 엄마가 먹고 싶다 그래서 또 온 집.
짠.
아몬드 핫 푸딩 시키고 우유 찬 푸딩을 시켰는데
잘못 나왔어. 따뜻한 거고 차가운 거. 먹어보겠.
박리당의 두유 같은 맛.
사러 양퐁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밥, 마지막 백종원 단 걸로 아주 절여졌어, 절여졌어.
청원 투어.
연유 토스트.
디저트 푸파. 빠이.
냠!
연유.
진짜 마지막. 그냥 얼굴부터 설탕에 절여졌다.
<laughs> 레몬티를 레몬을 부셔 먹으래요. 레몬을 이렇게 해서 먹으래. Was it? 맥심인데 그냥 빽다방 <laughs> 완전 컵.
탕으로 마무리. 속이 너무 내려요.
계란 맛 나.
응?
응.
마지막 먹방이었습니다. 끝. 엔더.
집 갈 거야. 역시 마무리는 맥주주. 너무 맛있쥬. 집에 가다가 뼈해장국 먹었쥬. 잘 놀았쥬. 이제 현실 복귀.